누구나 상처 하나쯤은 가지고 있다. 그게 베여서든 뜨거워서든 아니면 긁혀서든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상처가 온몸을 얼룩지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다. 그걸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도 무섭고 외면하면 곪아서 터질 것만 같았기에 그대로 둘 수가 없었다. 그래서 사람은 외로움을 타나 보다. 누군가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 치유가 되니까. 언젠가 상처는 나을 수가 있다. 흉터는 지더라도 상처는 치유하고 거기에 새살이 돋을 것이다. 상처란 그런 거니까. 삶이란 그런 거니까.